오늘은 랠리카풍으로 꾸며져 있는 미니쿠퍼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쿠퍼 S등급 차량으로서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지만 저렴한 연비 성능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 그릴에 서치라이트 장식이 되어 있고 범퍼 쪽에 포인트로 견인고리가 장착되어 있어 꽤나 튀지 않게 꾸며놓았으며 스포츠 등급인 쿠퍼 S 차량으로 후드에 에어덕트가 탑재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스포츠 등급 차량답게 배기가 중앙에 비치가 되어 있으며 순정으로 스포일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 같은 경우 연식이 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 타이어는 거의 80% 정도 남아있으며 뒷 타이어 같은 경우 신품급 컨디션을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엔진 트러블 없이 성능 점검표상 특이사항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인테리어 같은 경우 2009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요즘 나오는 차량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실내 편의 옵션 같은 경우 스마트키 버튼 시동과 열선 시트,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등 각종 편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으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뼈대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 미션 전혀 트러블 없는 오량호 차량입니다. 동급 기준 현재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이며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있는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이며 꽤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작업되어 있는 외관 튜닝이 돋보이며 스포츠성이 짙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복합연비가 리터당 14.5km를 자랑할 정도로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실 경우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